이렇게 편의점 음식들을 갖고 먹방을 할 거예요. 먹는 방송. 잘 먹겠습니다. 아, 무서워. 매울 것 같아. 음. 조합이 너무 좋네요. 봄에는 벚꽃 잡고, 여름에는 물고기 잡고, 가을에는 단풍잎 잡고, 겨울에는 눈을 잡는다고요? 저는 사계절 모아들을 마음에 사로잡는데 범규인 것 같은데.
나도.
라면 냄새가 복도에서 진동을 한다!
나도.
한입 하실.
와, 야, 한 입만.
나도. 나도.
와, 따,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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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야, 태현아, 너 불, 불닭 어딨냐?
앵그리.
불닭에다가 그 콘치즈에서 먹어봐. 그거 진짜 맛있대.
아, 저는 그렇게 매운 거 못 먹어요. 지금 이것도 저 힘들었어.
뭐야, 이거 다 먹은 거야?
다 먹은 건 아니지만 다 먹어도 상관없긴 해요.
그래?
Hi.
아, 하나임.
요거 요거 그럼 작, 요거 작살내 주세요 그러면.
작살내줘?
네.
응. 여기다 놔도 돼?
얍.
이것도 놔도 돼?
얍.
맛, 맛을 안 먹어도 돼?
<laughs> 이게
아, 맛있다.
너 더 먹을래?
이제 연준이 형 같은 연준이 형 같은 경우에는 편의점 음식계의 약간 본좌죠, 본좌.
한 입만.
그죠, 그죠.
저희 중에 가장 많은 조합법을 시도해보고 연구해본 식품 연구가.
Hi guys, my name is Beomgyu. 그렇다고요. 네.
근데 이거 푸파 먹어야겠다.
아니, 나한테 모아분들이 자꾸 엄청 빨리 씹는다는 거예요.
응. 응.
근데 모아 여러분, 이게 빨리 씹는 거예요.
맞아.
<laughs>
내가 음료수 한 입만 하고 갈게.
아,
응. 마, 날 봐라.
설마 이게 흘린
고맙다. 아, 이걸 왜 뭐하러 이걸. 아, 좀 그림 이상하잖아. 갈게. <laughs> 안녕.
바이바이.
갈게. 간다고. 갈게.
오케이, 안녕.
아. 뭐 안녕.
아, 문 닫아. 왜 꼬리가 길어?
진짜 안녕.
안녕. 오케이. 연준이 형이 푸파에 성공했습니다. 역시.